네, 사백구십오. 저희가 이천십칠 년 대선 어젠다 점검. 지난해부터 저희가 이제 좀 비간헐적으로 어젠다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노동 분야입니다. 제목은 함께 살자. 예, 표지 이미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함께 사는 이 화두를 이번 커버 스토리에서 저희가 던져보았습니다. 어, 그에 앞서서 저희가 이제 이번 호부터 정식으로 지면, 고정 지면이 들어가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팩트체크 지면입니다. 팩트체크란 것은 이제 해외 언론 같은 경우에서는 모든 언론사들이 특히 선거 기간에 많이 좀 이루어지는 보도 형태이고요. 특히 지난해 미국 대선에서는 뭐 팩트체크 저널리즘이 아주 풍성한 해였다라고 할 만큼 미국의 모든 언론사들이 이 정치인들, 특히 대권 후보들의 말, 정책, 팩트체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시사인도 어, 대선 끝날 때까지 아무튼 이 팩트체크 지면을 고정화해서 매주 여러분에게 이, 이 팩트체크 지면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어, 팩트체크 지면을 담당하는 게 이제 전혜원 기자입니다. 전혜원 기자 모시고 이번 주에 팩트체크 어떤 걸 팩트체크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주로 이제 대선 때까지 담당하실 텐데 주로 어떤 부분을 담당하실 건지, 어떤 주제를 가지고 팩트체크를 할 건지 나름대로 방향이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예. 그, 우선 아무래도 민주주의 정치는 결국 말로 하는 정치다 보니까 이제 정치인의 말을 좀 주로 검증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대선, 예.
그러면 이제 대선 후보들 말이 중심이 되겠네요.
예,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떤 주장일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액면 그대로 좀 받아들이기보다도 좀 여러 각도에서 꼼꼼하게 따져보는 그런 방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이번 호는 박근혜 대통령을 팩트체크한 것 같은데요. 박근혜 대통령의 말을 어떤 부분을 팩트체크했는지 좀 알려주실까요?
예, 그 지금 헌재 탄핵 심판이 이제 결정만 앞두고 있는데요.
예.
어, 그에 앞서서 박근혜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본인의 입장을 그 탄핵 소추 사유에 대해서 밝힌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으로서 어쨌든 출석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서면을 통해서 밝힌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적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사실 여부에 대해서 좀 검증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 박근혜 대통령이 냈던 의견서, 예, 말 그대로 최후의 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의견서에 대해서 저희 전혜원 기자가 팩트체크를 했습니다.
예. 예.
어, 자, 몇 가지만 이제 좀 뭐 그 의견서에 나온 대목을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해서 좀 들여다보기도 했는데 팩트체크한 부분이 이런 부분도 있더라고요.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최순실에게 국가의 정책 사항이나 인사, 외교와 관련된 수많은 문건들을 전달해주고 최순실의 국정에 개입하여 농단할 수 있었다, 있도록 하였다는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제 의견서에 썼는데 팩트체크를 해보니까 어떻던가요?
예. 어, 이것은 검찰하고 특검 그리고 헌재 증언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주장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이 아닌 거죠.
예, 예, 전혀 그야말로 사실이 <laughs> 아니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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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단 문건 전달 부분에서 그 검찰이 정호성 전 비서관 통해서 이렇게 문건 유출된 걸 확인한 게 백칠십일 건 되고, 그 중에 이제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특정한 게 사십칠 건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목록들도 이미 다 나와 있고.
객관적인 물증이 이미 존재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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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국정농단과 관련한 부분에서도 뭐 그 정 전 비서관 휴대전화에 나왔던 여러 가지 녹음 파일들 이런 것들을 보면 분명히 단순히 문건 전달받은 게 아니라 국정에 어느 정도 개입했다.
예.
이 부분은 또 정호성 비서관도 인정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 씨의 국정농단을 용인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죠?
예, 최소한 뭐 묵인했다고 볼 수밖에 없고 실제로 알고 있었다는 정황을 보여주는 녹취록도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부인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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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의견서 중에는 이런 대목도 나옵니다. 최순실을 포함한 어느 특정인의 사익에 협조하지 않는다 하여 잘못이 없는 공무원들을 면직한 사실은 추호도 없다. 또 박근혜 대통령의 워딩인데요.
예.
예, 이 부분은 또 어떻습니까?
예, 이 역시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대한승마협회를 감사를 했었던 문체부 공무원 두 명이 이렇게 면직이 된 사실이 있는, 그러니까 결국은 좌천되고 나중에는 공직에서 물러난 그 자의 거의 타의로 물러난 사실이 있었는데요.
예.
이, 이 과정에 대해서 유진룡 전 장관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증언을 했었고, 결국 그 이유는 그 감사의 결과가 최순실 씨 쪽도 문제가 있다라는 감사 결과가 있었다는 것 외에는 다른 이유는 그 마땅히 설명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노태강 문체부 체육국장하고 진재수 체육정책과장이 말 그대로 이제 특정인 최순실 씨와 관련된 말 그대로 협조하지 않아서 면직되고 이제 서로 공무원에 잘린 건데, 이런 객관적인 피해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박 대통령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좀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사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경련 주도로 문화재단과 체육재단이 만들어진다는 소식을 관련 수석으로부터 처음 들었다. 박근혜 대통령의 워딩입니다. 좋은 뜻을 모아 설립한 위 재단들의 선의가 제가 믿었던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 왜곡됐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주도하지 않았고 관련 수석으로부터 자기는 보고를 들었다, 뭐 이런 입장인데 여기에 대한 또 팩트체크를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이 역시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예.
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시사인이 단독 입수한 안종범 업무수첩에 정말로 고스란히 나와 있는데요.
예.
거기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뭐 이를테면 현대차랑 씨제이랑 만났을 때 뭐 삼십억 플러스 삼십억 이렇게 구체적으로 금액까지 특정을 한 사실이 있고요.
예, 예, 예.
이 부분은 안종범 전 수석도 증언을 통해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재단 설립 시기와 관련해서도 그 리커창 총리 방한할 때 맞춰서 해야 된다 이런 지시도 다 남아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재단의 이사진이라든지 뭐 그런 전화번호, 뭐 회사 이름 이런 것까지 다 찍혀 있기 때문에 예, 이 부분 역시 부인이 좀 어려운 상황.
예. 예, 예. 예, 예. 뭐 이 지면에 저희가 또 한 번 그래서 증, 물증처럼 이번에 지면에도 내보냈는데요. 안종범 업무수첩 그 그대로 지금 저희 기사에도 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박 대통령의 주장과 말 자체가 거짓이라는 게 물증이 있습니다. 물증을 보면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매주 전혜원 기자가 어, 정치인들의 말, 대권 후보들의 말을 이제 팩트체크하게 되고요. 그 결과는 이 기사 하단에 보시면 이제 진실과 거짓을 나누는 좀 저희가 어떻게 상징물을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평가가 됩니다. 지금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의 워딩은 그래서 결론은
예, 뭐 무엇 하나 좀 진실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예, 거짓이라고 예, 결정을 예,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거짓으로 지금 가깝게 예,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이 지면은 저희가 대권이 끝날 때까지 고정적으로 매주 나가게 되는 거고요. 우리 전혜원 기자에게 아, 이런 부분 좀 팩트체크를 해주, 해달라라고 이제 독자분들이 요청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전혜원 기자 또 이메일 주소 기사에 나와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제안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지면도 꾸리고 싶습니다. 전혜원 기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이번 커버 스토리는 어, 경제전문 이종태 선임 기자가 커버 스토리를 많이 담당을 했습니다. 노동계 바깥에서 노동시장의 개혁을 주장하는 목소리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노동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느냐에 따라서 국가경제나 산업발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특히 노동시장의 이중화 문제는 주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노동시장의 개혁과 관련돼서 어, 어젠다를 던지면 이제 노사관계 좀 중심으로 되기도 하고 또는 기업에 중점적으로 되기도 하는데요. 좀 불편한 진실일 수도 있고 불편한 주장일 수도 있습니다만 저희는 이 노동계를 향한 좀 쓴소리 제안을 이번에 커버 스토리로 담았습니다. 그래서 커버 패키지를 보시면 아마 저희가 왜 이런 이슈를 던지게 됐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철의 노동자가 각성할 때라고 담았고요. 두 번째는 이 최근에 송호근 서울대 교수가 예, 현대자동차의 이 직접 현장 르포를 한 부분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규직 노조를 향한 좀 쓴소리를 담은 책을 냈는데요. 그것과 관련돼서 이종태 기자가 예, 송호근 교수를 인터뷰해서 예, 어, 무엇 때문에 어떤 화두를 던졌는지 그 부분을 점검을 했습니다. 제목은 노조와 기업 모두를 때려야 나라가 산다. 좀 도발적인 문제제기일 수도 있는데요. 예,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노동평론가이기도 하고 직접 본인이 현장에서 일용직 노동 생활을 하면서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담고 있는 마창훈 노동평론가로부터 현장 체험기를 직접 또 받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마창훈 평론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층 노동자라는 개념으로 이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갖가지 모순점을 좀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예, 체험기니만큼 또 생생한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각 이 노동개혁과 관련돼서 예, 연구하고 또 현장에서 활동도 하고 하는 분들의 어, 대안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승일, 박태주, 김대호, 노광표, 정순국, 진보에서부터 보수, 리버럴까지 저희가 좀 다양한 분들의 연구자분들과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의 대안을 담아봤습니다. 어, 산별교섭 강화라는 좀 예, 화두를 던지고 있는데요. 어, 누구나가 다 아는 또 해법일 수도 있지만 또 현실적으로 좀 풀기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어렵다고 하더라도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응시하는 것도 또한 지혜로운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과 관련돼서 저희가 좀 다양한 대안 모델을 좀 모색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십칠 년 대선 아젠다 점검 함께 살자라는 패키지를 꾸렸고요. 그리고 이제 정치 기사는 여론조사 거의 뭐 전성시대 뭐 매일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차영석 기자가 여론조사 믿어도 되나라는 부분과 관련돼서 기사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방금 오후 두 시에 특검 발표도 있었는데요. 아무튼 이번 주가 이 탄핵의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박근혜 대리인단으로 분류되는 이제 박근혜 변호인단들이 법, 법정 안팎에서 이 굉장히 좀 막말을 좀 쏟아내고 있는데요. 어, 이분들에 대해서 저희 김은지 기자가 예, 변호인단들의 막말을 좀, 좀 분석하고 담아봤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씨비에스에서 처음으로 민주당 대선 후보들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오마이뉴스가 주최하는 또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예, 토론회마다 좀 논쟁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재인 전 대표가 던진 공공부문 일자리 팔십일만 개 창출과 관련돼서 좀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그 김용기 아주대 경영대 교수이고 지금 문재인 캠프에서 국민성장 일자리 추진 단장을 맡고 계신데요. 이분이 글을 보내왔습니다. 팔십일만 개 일자리가 이렇게 해서 가능하다라는 글을 보내왔는데요.
어, 물론 김 단장 글에 대한 반론이 있다면 저희 시사인에서 지면에서 또 반론도 담을 예정입니다. 어, 이것과 관련돼서 전문가분들의 반론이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지면 논쟁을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순실 법정 중계는 예, 저희가 지면에 계속 꼼꼼하게 담고 있습니다. 어, 법정에서 드러나고 있는 팩트도 좀 상당한데요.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정유라 씨의 인천 승마장과 관련된 박근혜 대통령의 특별한 관심사항도 저희가 다시 이번에 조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문화기사 중에 제가 또 소개하는 기사는 이제 투맘쇼라고 아시는 분은 아시고 아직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는데요. 육아 토크쇼 투맘쇼에 출연했던 예, 개그우먼들을 저희 변진경 기자가 취재를 하고 인터뷰를 하고 그 담았습니다. 어, 육아가 상당히 뭐 대선 과정에서도 좀 화두가 될 것 같은데 육아복지 문제가 이것과 관련돼서 어, 단순히 이제 코미디쇼뿐만 아니라 이 코미디쇼를 진행하는 개그우먼들의 애환과 그리고 이 코미디쇼가 담고 있는 우리 사회 내면의 문제, 보육과 관련돼서 예, 담아봤습니다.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아무튼 저희는 위클리 매거진이라서 일주일 단위로 마감을 합니다. 특히 마감 날짜는 목요일과 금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 저희에게 좀 특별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상으로는 삼월 십일 금요일에 예, 헌재가 탄핵 인용을 할 건지 기각을 할 건지를 아마 그날 결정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하필 저희 마감일입니다. 예, 저희 기자들 다, 각오는 좀 단단히 하고 있는데요. 예, 아무튼 저희 또 나름대로 준비한 기사를 가지고 다음 사백구십육 호에 또 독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하나만 더 광고 말씀드리면 삼월 이십일에 저희가 대학 언론인 포럼을 숙명여대에서 개최합니다. 어, 매년 저희가 그 대학 기자상을 시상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그 수상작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또 어떻게 해서 이전 이런 기사를 좀 쓰게 됐고 취재 노하우는 뭔지 서로 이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하고요. 이 부에는 이제 주진우 기자와 최승호 피디가 함께 독립언론, 또 이제 선배 언론인으로서 후배 대학 기자, 대학생 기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토크쇼 형식으로 마련해서 진행합니다. 삼월 이십일에 진행하고 있고 지금 현재 신청 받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다만 이제 좀 사전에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주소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사백구십오 국장 브리핑 마치고요. 사백구십육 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팩트체크 지면을 우리가 이제 이번 호부터 대선 때까지 할 거고, 주로 전혜원 기자가 담당할 거고, 그 얘기는 이제 내가 앞에서 하고, 어, 그래서 이제 팩트체크 지면을 어떻게 활용할 건, 무엇을 주로 보는지, 그 대표적으로 이거 다 할 수는 없고, 그 맨 처음에 나왔던 거 있잖아.
네. 네.
내가 최순실에게 이 부분 내가 물어보고, 띄엄띄엄 한 세 개만 물어볼게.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안종범 수첩 나오는 그 전경련 문화재단 그 부분 물어보고, 어.
네. 재단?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항상 이렇게 우리가 진실과 거짓 이게 지금 들어간다 라고 얘기하고.
네네. 아이.
한숨 쉬지 말고 빨리 와, 빨리 와.
아. 아.
<laughs> 어차피 생으로 할 거면서. 어. 어.
물생으로예요. 아.
목소리 크게 하시고. 어. 키가 나보다 크잖아 이게. 발판, <laughs> 발판을 만들어야 되나?